안녕하세요. 디자인 알려주는 보리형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길 가다가 볼 수 있는 전광판에다가 나만의 광고를 넣을 수 있는 간단한 합성 방법인 클리핑 마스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튜브에 업로드 해놓은 예제 파일을 다운을 받으시면은 좀 더 연습하기 편하실 겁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광고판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내가 원하는 사진을 한번 넣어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클리핑 마스크라는 기술을 활용을 해야 되는데 진짜 영역이 필요합니다. 즉 이제 어떤 사진을 넣기 위해서는 내가 지정한 영역이 필요하게 돼요. 그 첫 번째로 영역을 먼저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영역은 여기 왼쪽에 보면 pen tool이 있습니다. pen tool을 선택을 하고 패스인지 쉐입인지 확인을 한 다음에 쉐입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필은 뭐 어떤 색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은 일단은 하얀색으로 체크를 해놓고 저는 스트로크를 없애볼게요. 여기 누르면 없앨 수가 있어요. 컨트롤 플러스 확대해서 이제 조금 안쪽 면으로 면을 만들어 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보면 선을 이렇게 클릭을 해서 이렇게 면을 만들어 줍니다. 여기 한번 찍어주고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쭉 찍어주고 다시 한번 처음에 찍었던 점으로 동그라미 넣었을 때 클릭을 해주세요. 포토샵에서의 기본적인 스탠딩 자세는 항상 선택 툴로 돌아가는 게 편해요. 이제 단축키 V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놓고 쉐입 원이라는 거는 저는 진짜 영역이라고 바꿔놓을게요. 진짜 영역. 이제 이 공간에다가 사진을 넣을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 보면은 제가 예제 파일 드린 거 안에 보리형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다른 사진을 쓰셔도 돼요. 사진을 여기다가 이렇게 드래그를 해볼게요. 자, 그럼 지금은 이렇게 사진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 다음에 엔터 한번 해주세요. 이거는 이제 소스, 소스, 소스. 자, 보리형이 되는 거죠. 이거는 진짜 영역. 항상 조건은 이렇게 영역이 아래에 있고 소스가 위에 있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Alt 키를 누르고 이렇게 마우스를 왔다 갔다 하면은 이 경계선, 이 선 사이에 이런 표시가 뜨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 상태에서 클릭, 음, 이렇게 들어가겠죠? 쇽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다시 한번 이 보리형을 이렇게 보면은 짠! 이렇게 바뀌어놨습니다. 이 공간 안에 하나만 있으면은 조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보리형을 저는 여러 가지 여러 개 복사를 해볼게요. 컨트롤 J 복사.
그리고 자리를 옮긴 다음에 다시 한번 클리핑 마스크. 클리핑 마스크는 처음에 걸었던 거 바로 아래에 영역이 걸려지는 거기 때문에 이 보리형 카피본이 첫 번째 소스한테 걸리는 게 아니라 맨 최초에 걸었던 그 영역에 대해서 걸려지는 거기 때문에 계속 걸릴 수가 있어요. 뭐 컨트롤 J 여러 번 해서 한번 꾸며볼게요. 만약 얘를 조금 가운데 이 주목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은 커맨드 T 혹은 컨트롤 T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크게 키워주세요. 음, 보리형 천국이네요. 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가 좀 휑하죠. 그래서 이제 글자를 또 써볼 수가 있어요. T를 누른 다음에 클릭. 음. 그리고 여기 위에 상단에 하얀색이 있는데 색깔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컬러를 누르면은 스포이드 창이 뜰 건데 이때 색깔을 한번 찍어가지고 확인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뭐, 뭐 문구 원하는 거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신 다음에 끝나고는 항상 선택 툴로 돌아가라고 했죠. 음. 그리고 이제 서체를 한번 바꿔볼게요. 이 서체 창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 윈도우에서 여기 보면은 캐릭터라고 있습니다. 누르시면은 이 창이 뜰 거예요. 크기부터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T 눌러가지고 Shift 눌러서 음, 글자를 이렇게 좀 키워줍니다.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드래그를 할 수가 있는데, 나는 만약에 여기는 대문자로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대문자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 크기를 조절을 하고 이제 서체를 바꿔줘야겠죠. 서체를 바꿀 때 자기가 알고 있는 걸 써도 되긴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어울리는 거. 그 다음에 다시 한번 T를 눌러가지고 여기 활성화 시킨 다음에 여기 보면 중앙정렬이라고 있어요. 중앙정렬, 우측정렬, 좌측정렬. 지금은 중앙정렬로 하는 게 이쁘겠죠? 확인하고, 자, 어느 정도 내가 그림을 넣은 거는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끝나면은 안 됩니다. 그런 지하철의 질감을 낼 수 있는 것들을 한번 해볼 건데, 첫 번째로 빛 효과라고 할게요. 지하철 전광판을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빛이 반사된 것 같은 이렇게 어두운 명암 처리가 되어 있죠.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 진짜 영역 있죠? 이거를 하나를 이렇게 복사를 합니다. 컨트롤 J. 그러면은 여기 아래쪽에 이 붙은 거를 맨 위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도 클리핑 마스크를 걸어주시고, 여기 보면은 노멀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하나 하나씩 내려다 보면은 지금은 아직은 투명도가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차이가 없어요. 근데 이제 opacity 값, 이 레이어의 자체에 대한 투명도를 이렇게 내릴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조금 살짝 빛에 의한 어떤 이런 전광판이 반사된 것처럼 표현을 해주면은 좀 더 현실감이 생기게 될 거예요. 한 가지 더 레이어를 하나 만드신 다음에 이번에는 명암, 어두움을 표현을 해볼게요. 클리핑 마스크를 걸어줍니다. 왼쪽에 브러쉬를 선택을 하고 이 앞에 있는 전경색을 선택을 해서 검정색으로 바꿔주세요. 그다음에 브러쉬의 크기를 우리 괄호 버튼이 있어요. 괄호 버튼 이거는 커지고 작아지고 화면을 조금 이동을 한 다음에 이 opacity 값 먼저 브러쉬를 soft round로 해주시고 브러쉬의 투명도를 조금 낮춰주세요. Shift를 누르고 이렇게 한번 쭉 내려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도 Shift 누른 상태로 이렇게 이제 이 부분이 조금 진하네요. 그럼 이 부분 다시 좀 지우고 다시 할게요. 다시 이렇게 여기도 다시 한번 노멀을 이제 multiple 이렇게 바꿔볼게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조금 끝에 빛이 어두운 그런 모니터를 안쪽에서 쐬주고 있기 때문에 어두운 부분들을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조금 과하다 싶으면 여러분들은 항상 opacity 값을 이렇게 내려주는 거를 이렇게 추천을 합니다. 어느 정도 광고판을 내가 원하는 대로 배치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얘네들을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선택을 하고 컨트롤 G, 그래서 이렇게 전광판을 내가 원하는 대로 한번 바꿔볼 수 있는 기술을 활용을 해봤습니다. 클리핑 마스크만으로도 이렇게 간단한 합성을 할 때 추천드리는 기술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where I stand. Oh, I've been.